요즘 이 보수 언론들이나 보수 정당, 즉 똥당 하는 꼴이 좀 웃깁니다. 저들이 뭐 온갖 계획인 양 이제사 체육관 강당을 중환자 병상으로 개조하자는 전문가 의견을 대문짝만에 내고, 또 지금 국민이 위태롭다, 다 무너진다, K방역 어쩌다부터 시작해서 특단 조치 필요하다부터 별의별 쇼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의료능력 10,000명 감당할 수 있냐, 이게 오늘 제목들이 일면탑요. 지금 제가 작년부터 얼마나 이야기를 했습니까? 대구에서 가만히 보니까 한국이 의료 시스템이 세계 최고라 했는데 대구에서 확진자가 좀 늘어나니까, 그래도 그때 보면 최고가 1000명 정도였잖아요. 그걸 감당을 하지 못해 대구시를 폐쇄하니 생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대기하다가 죽니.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웃긴 일이었죠. 전국적으로 이런 걸 겪고도 지금 있는데 그때 난리 쳤던 걸 보면요. 그래서 대구가 끝난 뒤에 대구 사태에서 겪은 문제, 의료 시스템 문제를 백서로 만들어서 거기에 대해서 연구하고 대안을 마련하고, 그리고 추경을 할 때마다 일정한 액수를 최우선으로 병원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의료인력 확보해라. 여기에는 퇴직의사부터 노는의사, 폐업의사 다 확보하고, 그리고 간호사들까지도 확보 다 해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병상 등을 갖다가 체육관, 강당, 기숙사, 컨벤션 센터, 호텔까지 자관 다 확보해서 그 중에 일부는 위중증 환자를 위한 음압 설비까지 갖춰놓고 의사들 동선까지도 확보해야 된다. 그리고 생활치료센터를 정부가 하기 전에 제가 그런 것부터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을 수없이 했죠. 자, 그래서 백신으로 뭐 효과가 좋다 할 때 백신 그거 내가 물백신일 것이다. 저렇게 빨리 임상실험 거치지 않고 얼렁뚱땅 만들어낸 데 대해 각국이 제약사에 면책권을 주고, 그리고 국민을 상대로 지금 몰못 한마디로 실험지 역할을 시키고 있다. 그래서 사망자 많이 나올 거다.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백신 때문에 뭐 줄었다고 할 때 지금만 봐도, 그래서 그 당시 6, 7월만 봐도 작년 6, 7월보다 훨씬 많이 죽고 있으니 올해 11월, 12월, 1월, 2월까지 보면 엄청나게 더 죽을 거다. 그러면 그때 가서 백신이 물백신, 독백신이 판가름 날 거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웃기지 말라고 까불어댔죠. 자, 그러면서 11월 달에 집단 면역을 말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벌어진 이야기를 제 이야기와 정부가 하던 거, 정치권에서 하던 걸 대비시켜보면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그런데 이준석이란 놈은 이걸 뭐라고 했습니까? 예? 위드 코로나 협조해야 된다. 그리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문가리가 전화 왔을 때 방역에 협조하겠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마디도 이 K방역에 도전하면 마치 신성불가침에 도전하는 것이냐 입을 다물고 있던 것이 이 똥당의 형태였습니다. 이제야요. 6일날 윤석열이가 중환자 병실 늘려야 할 돈을 표 얻기 위해 무분별하게 뿌렸다. 우리가 한 100번쯤 한 이야기를 이제야, 그것도 야당이 이야기하라고 내가 계속 조지니까. 그 다음에 7일날은 원희룡이가 백신 부작용 인과관계 증명 정부가 부담해야 된다. 이것도 진작 했던 이야기죠. 왜 피해자들한테 증명시키라냐. 너네들이 증명해라. 그리고 무조건 물어줘야 된다 말했잖아요. 그리고 또 어제는 뭐냐, 8일날 병상 확보 위해 공공의료기관을 전담 병원으로 전환해야 된다. 재택치료 전면 개편이야. 웃기고 자빠진 것들. 이것들도요, 문의 K방역에 한마디로 시다바리로 그들었던 것들이고, 조중동은 아직도 백신을 찬양하고 있고 백신 빨리 맞히자, 부스터샷 빨리 맞히자 이 짓 하고 있습니다. 그 백신의 실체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보도한 적 없이 국민들 보고 백신 빨리 맞으라고 하고, 그래서 방역이 잘 돼가는 것처럼 보도해오다가 오늘날 이 사태를 겪으니 언제 그러냐는 듯이 시침이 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국 사회의 이런 오피니언 리더 계층의 저열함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를 느껴요. 아마 작년에 코로나가 한국 땅에 처음 등장한 이후에 이 문제에 대해서 가장 많은 말을 했고 가장 정확한 예측을 했고 또 수많은 조언을 했습니다. 전부 깡그리 무시하고 문댔고 언론에서 황장수의 코로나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도 보도하지 않았어요. 전문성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전문성이 그렇게 있는 의사들이 정권의 앞잡이를 하거나 기껏해야 소극적으로 말내고, 그래서 이 코로나 부분에 관해서는 대중의 의견이 거의 없다시피 했잖아요. 그래서 K방역이 전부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역 사기와 방역 독재가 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서 의협이 나와가지고 위기가 아닌 붕괴 상황에 이르렀다 기자회견하고요. 내 의협이 왜 여기에 가만히 있느냐. 코로나에 대해서 입 좀 열으라고 얼마나 그랬어요. 그리고 정부가 코로나 병상 부족, 치명률 급등, 팬데믹 2년 동안 뭐 했냐고 이렇게 사설로 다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의협신문에서는 이제사 뭐라는가 하면 재난적 상황이다. 입퇴실 기준 마련 정부가 나서라. 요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난이 오기 전에 이렇게 될 것이다 말을 할 때는 깡그리 무시하고 저건 마음대로 하거나 반대 목소리 내지 않고 문정권의 K백신 사기 홍보에 전부 장단 맞추거나 아니면 알면서도 용기 있게 말하지 않고 책임 안 질 정도만 말을 했죠. 자, 이 나라의 의사들도 그랬고 언론도 그랬고 정당도 그랬고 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문이 지 마음대로 K방역을 사기쳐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위기가 닥치니까 난리가 났지요. 그러니까 죄다 나서서 비판을 합니다. 아무리 이게 세태라도요. 이제 와서 이 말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런 위기가 닥치기 전에 정부가 문제를 지적하고 그렇게 가서는 안 된다고 하고 해야지요. 그때는 다 침묵했습니다. 자, 오미크론에 대해서 점쟁이들처럼 막 떠들고 또 자빠졌어요. 그래서 오미크론의 독성이 약할 거니 어쩌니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까지 오미크론의 전파력, 감염력은 델타보다 월등히 세고요. 강전파력, 약독성설, 그러니까 독성은 약하다, 이런 말을 하고 있지만 코로나가 처음 생긴 이래 2년 동안에 뒤에 나온 변이가 앞에보다 약한 거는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경향으로 보면 오미크론이 독성이 약할 리가 없다라는 게 정답이에요. 그럼 오미크론이 독성이 약하다, 이것도 근거 없는 사기술이에요. 자, 그래서 오미크론이 팬데믹을 끝내줄 구세주다, 크리스마스 산타다, 이런 거 전부 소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파력이 강하면 델타를 밀어내고, 그리고 그 독성이 감기처럼 약하면 코로나19가 감기 같은 독감 같은 풍토병으로 토착화된다라는 근거는 전파력이 강해지면 독성이 약해진다라는 그 가설이 맞아야 되는데, 독성이 강한 변이가 숙주를 죽이거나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면 결국 다음 숙주에 전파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독성이 약한 변이는 숙주 이동성을, 즉 사람을 약화시키지는 않기 때문에 전파가 쉽다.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 독성이 약한 변이가 득세하고 독성이 강한 변이가 지금 사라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난 2년간 세계 200개국에서 확인된 코로나 환자 530명의 유전자 정보를 분석한 족보를 보면 최초의 코로나 바이러스는 대대손손 후손을 양산하여, 이게 지금 중앙일보 오명돈 교수의 글입니다. 1523개의 혈통으로 뻗어나가 59대에 이르고 있다. 코로나가 벌써 59대 손이라. 그래서 이들 혈통 가운데 전파력이나 독성이 강한 변이가 알파벳 이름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현재 뭐 오미크론이니 델타니 뭐 뮤니 이런 거 전부 다 강한 놈만 골라가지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그래서 최초 바이러스, 우한 바이러스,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그리고 델타 오면서 계속 1.25, 1.5, 2배씩 세진 거예요. 전파력이요. 그래서 오미크론이 전파력이 델타보다 더 센 것은 맞는데, 근데 독성을 보면 59대에 걸쳐서 모두 비슷하거나 델타에 와서는 더 강해지지 독성이 약해지는 쪽으로 간 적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독성과 전파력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미국 루이스빌 대학의 폴 에왈드 박사에 따르면 전파를 매개하는 방식에 따라서 병원체의 독성 강약이 결정되는데, 이제 거기에서 말라리아 균을 옮기는 모기는 감염자의 증세가 위중할수록 쉽게 문다는 거예요. 감염자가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성이 강할수록 전파에 유리하다. 물의 흐름을 따라 전파되는 콜레라도 환자가 설사가 심하게 할수록 균이 다음 숙주에 도달하기 쉽기 때문에 강한 독성, 강한 전파력을 가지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는 매우 특이해서 증상이 나타나기 2, 3일 전부터 바이러스를 배출하기 시작해 가벼운 증상을 보이는 초기에 가장 많이 배출하고 발병 일주일 내에 전파를 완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염 초기에 집중적으로 바이러스를 배출하고 수많은 무증상 환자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독성이 강한 바이러스도 약한 것과 마찬가지로 쉽게 전파될 수 있어 오미크론이 독성이 약하다라고 판명되더라도 그것은 우연에 불과한 거고 실질적으로는 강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거죠. 자, 이 사태는 과거 팬데믹처럼 2에서 6년 정도 가게 될 거고 계속 우리가 지속적으로 겪을 수밖에 없으며, 자, PCR 검사로도 못 잡아내는 스텔스 오미크론이 지금 호주, 캐나다, 남아공에서 발견되어서 화이자 백신과 오미크론이 만나면 화이자의 중화 항체가 40분의 1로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이자 백신을 무력화시킨다는 겁니다. 자, 정권의 병상 사기극이 다 들통나고 정권의 K방역이 사기방역이라는 게 들통이 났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우리가 수많은 고통을 겪을 일만 남았는데요. 이것도 K방역에 놀아났던 국민들의 치러야 될 대가라고 생각하길 바랍니다. 우매하면 대가를 치르는 것입니다.
없잖아. 우리는 전진한다. 새로운 미래를 위해. 우리 운명은 우리가 결정할 거야.